열을 시 없어, 열을 시 없어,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아, 야, 이 새끼야, 너 또 시작이야, 개새끼야. 아우, 나 정말.
그래 이 새끼야, 이 약한 놈의 새끼야.
아, 나 너만 보면 짜증나, 진짜.
너 요즘 왜 이렇게 자주 올라와 루시퍼?
아, 개새끼야, 네가 자꾸 그러잖아.
이 새끼야, 왜 이렇게 자주 올라오냐고.
아, 아, 너 죽여.
너 쉽게 올라오지 않는데 네가 왜 이렇게 자주 올라와?
아, 이 새끼야, 지금 급하잖아, 새끼야. 네가 나를, 나를 결박하잖아, 새끼야. 이씨.
이 약한 놈아, 네가 사랑교를 공격하잖아.
아, 아, 개새끼야.
누가 먼저 공격?
나 루시퍼를 결박한 인간은 없었다고. 이 쌍놈의 새끼야.
내가 결박하는 거야.
이씨.
예수의 이름을 결박하는 거지. 아이 새끼야, 떠나. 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야.
너 못 봐?
떠나. 네가 뭔데? 자, 떠나.
아, 나 너 재수없어, 새끼야. 이씨.
나가 이 루시퍼 이 새끼, 약한 놈의 새끼야.
아, 씨.
하나님을 섬겼던 네가 어째 이렇게 타락해서 이게 이 모양이야.
아, 또 그 소리냐, 이 새끼야.
그래 이 새끼야, 이 약한 놈아, 어떻게 사람을 씹어먹어?
너,
사람을 식물 삼고 피를 마시고, 이 약한 놈아.
아, 우리 밥이잖아, 새끼야. 씨.
이 약한 놈, 너는 내 밥이야 새끼야. 이 약한 놈의 새끼야.
아, 시끄러, 입 다물어.
이 약한 놈의 새끼야. 하나님을 찬양한 네가 어째 이렇게 악해져가지고 귀신도 훈련시켜서 파송하고
아,
이 보좌가 불타니까 좋아?
야, 새끼야, 너 진짜, 너 까불래? 아, 이 새끼야, 내가 그거 탈 때 얼마나 가슴이 아픈 줄 알아, 새끼야.
너 새끼야,
이 진짜 망신살이 뻗치게 이게 어디 있다 내 보좌를 태우고 지랄이야, 이 쌍놈 새끼가.
뭐 이렇게 아파? 쌍놈의 새끼야. 지옥의 영혼들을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그러면?
아, 이 쌍놈 새끼야. 그래야 우리가 일하지, 걔네들이 두려워하지, 새끼야. 이씨.
네가 뭔데 네가 두려운 존재야?
그럼, 새끼야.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지.
아.
창조주를 기억하지 못하고 어떻게 새끼야, 지음받은 자가 새끼야, 지금 물건이 어떻게 지음받은 자를 네가 대적하려고 그래. 자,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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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이름이 더러우시야! 떠나! 이루시파!
아, 시끄러, 씨.
떠나 이 새끼야, 어서 떠나. 자, 내려가. 너 네 보좌 내려가. 내려가!
아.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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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루시퍼! 와이기시 깔레스 깔레스 마칼라스 깔레스 와이기시 하나님께서 깔레스 깔레스 마칼라스 깔 하나님 아버지 이 딸의 눈을 씹혀라. 하나님 이 딸 아버지 동행하시고 지옥을 다 부여주시도 와이기시 깔레스 마카 완전 대라바이 계셔 와이기시 열심히 봉사했던 순복음교인들이 어디에 있든지 이 딸의 눈을 열어 보여주시옵소서. 와이기시 깔레스 깔레스 마칼라스 깔레스 와이기시 마칼라스.
아.